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금 그 말씀을 금방 끝내주셨는데 여기에서 이제 인간의 본질, 그러니까 결국 지난 세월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앞으로 내가 어떻게 살 것인가, 이것이 그 오늘의 가장 중요한 주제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그 얘기는 세상을 살면서 내 이름을 남이 부를 때 그 사람이 기뻐야지, 내 이름을 부를 때 분노하거나 짜증이 나면 그건 잘 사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인연이라고 하는 것은 하늘에서 좁쌀 하나가 바람에 휘날려 떨어지다가 하필 땅에 거꾸로 박혀있던 바늘 끝에 좁쌀, 그 신운이 탁 꽂히는 것과 같이 존엄한 겁니다. 오늘 그래서 여기 오신 분들이 저희들에게 존엄한 존재가 되셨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먼저 좀 여쭤보겠습니다. 혜민스님,
네. <laughs>
멈추시는가요? 스스로?
네.
<laughs>
네, 멈춥니다. 예.
아, 그러세요?
네.
그러면 멈출 때 명상으로 아니면 참선으로 아니면 다른 방법이 있는가요?
생각이 이렇게 막 이렇게 올라왔을 때, 아, 내가 지금 생각을 하고 있구나 하고 알아채는 게 멈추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 알아챔 다음에는 생각이 없어요. 그래서 일부러 생각을 내가 없애려고 하지 말고, 아, 내가 생각을 하고 있구나를 알아채면 그 다음 몇 초간, 뭐 30초간 이제 생각이 이제 없는 상황을 우리가 이제 경험하게 됩니다.
네.
쉽게 말하면 이제 현재의 마음이 이렇게 온전하게 오는 거죠. 근데 지금 제가 한 얘기와 우리 지금 말씀하는 그 주제와 약간 좀 벗겨가는 것 같아서, 사실 우리 그 오늘 그 햄릿 관련돼서 그 좋은 강연을 듣고 나니까 그 이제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던 그 삶이라는 것이 참 무상하다. 그리고 또 하나는 그 내 마음대로 되는 것이 아니다. <laughs> 이런 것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이렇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됐어요. 우리 그 다른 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한번 듣고 싶은데요.
예, 그 인간은 늘 자유롭고 행복하기를 바라는데 이게 정말로 쉽지 않습니다. 그 결혼 안 하셨으니까 <laughs> 부부가 사랑해서 사는데 한평생 싸우거든요.
네. 네.
갈등을 겪어요.
네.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싸우기만 해야 되는데 심판을 겸임하기 때문에 결론이 안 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심판을 겸임하지 않으려면 또 생각을 멈춰야 되나요?
네. 그러니까 저한테 이제 SNS로 사람들이 이제 부부관계에 대해서 상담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많아요. 왜 스님한테 그걸 자꾸 물어보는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이제 저도 어디 가서 이렇게 사람들한테 강연하라고 그러면 이제 남편이 이렇게 아내한테 해주면 좋은 거, 아내가 남편한테 해주면 좋은 거 이런 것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합니다. 제가 하도 그런 게 없을 간접 경험이 많이 쌓여가지고. 근데 이제 그런 것 같아요. 지금처럼 누가 옳고 그른가는 생각의 범주 안에 있습니다. 누가 옳고 그른가. 근데 우리는 그 옳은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같이 행복해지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생각의 범주 안에서 자꾸 내가 옳으니 네가 옳으니 따지지 말고 생각을 좀 멈추고 <laughs> 같이 행복해질 수 있는 좋은 어떠한 그 활동들, 뭐 재미난 것을 하나 이렇게 부부가 같이 배운다던가, 뭐 춤 같은 걸 같이 배운다든가, 아니면은 여행을 간다든가 이런 식의 어떤 활동을 같이 나누면서 이제 아름다운 것을 이렇게 공감하면은 조금 더 행복해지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면 전생에 혼자 사신 것 같지 않네요.
아니, 스님들이 사실 그 혼자 살진 않아요.
<laughs> 예.
되게 큰 절에 그 많은 그 스님들하고 같이 살기 때문에.
예. 아니, 그쪽 얘기가 아니었어요.
아, 예, 죄송합니다. 예.
<laughs> 자, 우리 문정희 선생님, 그 시를 평생 시작업에 이렇게 몰두하고 계신데, 그 인문주의의 어떤 근본이 이제 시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데, 신이 만든 것 중에 가장, 가장 아름다운 게 사람이고, 사람이 만든 것 중에 가장 아름다운 게 사랑이고, 사랑이 만든 것 중에 가장 아름다운 게 시다, 이런 생각을 저는 가끔 해요. 동의를 하시는지요?
사람이 만든 것 중에 가장 아름다운 게 시다?
아니, 사랑이.
사랑, 또 사랑이 만든 것 중에 가장 아름다운 게 시다?
예. <laughs>
저는 동의하지 않습니다.
예, 그러면은 말씀을 하세요. <laughs>
시라는 게 어떻게 보면 제 경우에는 하나의 굴레고 허황한 어떤 말놀음이고 이런 의심이 있을 때가 많았어요. 시라는 게 너무나 가무덥고 너무 손에 안 잡히는 아름다움이기 때문에 손을 대는 순간, 언어화하는 순간 사라져 버리기도 하거든요. 근데 그것을 위해서 일생 동안 목숨을 걸고 시를 쓰고 하는 것 자체가 이게 무엇인가라는 질문들이 있습니다. 얘기를 제가 너무 오늘 재미없이 원론적으로 하는데 얘기 막 제가 아무렇게나 바꿔도 됩니까, 선생님? 혜민스님 역시 결혼 생활 안 해보신 티가 나는 게 제가
아유,
<laughs> 나이가 드니까 부부싸움을 잘 안 해요. 근데 최근에 부부싸움을 했는데 왜 했느냐면 외국에 있는 친구가 선물을 하나 보냈어요. 근데 그 선물이 너무 궁금하고 포장이 너무 이뻐서 그 뜯는 시간을 좀 즐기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천천히 가위로 이렇게 조금씩 틀고 있는데 남편이 생전 도와주지도 않던 남편이 뛰어오더니 아, 가만히 있으라고 퍽하니 잘라버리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그 즐기고자 하는 설레임의 시간을 그 사람이 단 몇 초에 그걸 끊어버릴 때 너무나 무자비해 보이고 저런 감수성이 없는 인간하고 살다니 그런 생각이 들어서 아주 속에서 절망감이 왔어요. 부부싸움이라는 건 그런 것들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취미로 같은 뭐 골프를 한다거나 또 작게는 뭐 산보를 한다든가 음악을 배운다든가 하는 건 굉장히 이상주의적인 것이고, 이 부엌과 화장실이 있는 배경 속에서 남녀가 그 좁은 공간에서 남녀가 살 때의 싸움이라는 건 훨씬 더 원시적이고 굉장히 더 치졸한 것 같고 싸우게 되지요. 그런 생각이 문득 들었습니다.
예.
네.
근데 사실은 부부가 갈등이 없이 싸움도 않고 그렇게 살면 그건 사람끼리 사는 게 아니고 물건끼리 사는 겁니다. 그죠? 예.
근데 잠깐만, 제가 그 사랑이 만든 것 중에 가장 아름다운 게 시라고 대답해야 맞잖아요. 근데 그렇게 대답하기 싫은 기분 여러분 아시겠어요? 그게 뭔지 유도된 것 같고 그렇게 해야만 되는 역할이 지금 제가 맡고 있기 때문에 그런 어떤 관례적 고정관념에 제가 치우쳐 사는 것이 싫었어요. 신이 창조하는 존재라고 한다면 시인도 나도 창조하겠다고 신에게 대드는 존재예요. 그래서 시인은 죽을 때도 가장 고통스럽게 죽는다고 합니다. 신만 뭘 창조해야 되는데 시인은 나도 언어로 뭘 창조하겠습니다. 나는 언어와 가락을 통해서 가장 아름다운 숨결을 창조하겠다고 덤비는 존재, 저항하는 존재가 시인이기 때문에 질문을 할 수가 있는 게 시인이지 뭐 어떤 질문에 대한 답변을 할 수 있는 게 시인 같지가 않아요. 제가 45년이 됐다고 얘기했는데 시인 45년 동안 저는 오늘 이 자리에 이렇게 있으면서 성공했다고 여러분 생각하세요?
예.
전혀 아닙니다. 이런 자리가 성공이라면 저는 참 많이 성공했지만 제가 성공했다고 믿는 장면은 하나 있습니다. 그거는 뭐냐면 아직도 제가 쓰고 있다는 거, 시를 붓을 꺾지 않았다는 거. I write, therefore I am. 바로 이것이 성공의 요건이란 모르지만 시의 성공이라는 건 이런 자리에 이렇게 초대돼서 이렇게 뭐 큰 소리를 치거나 많은 독자가 따라와서 같이 사진을 찍자고 한다거나 사인을 할 때 그것이 성공의 모습이라면 시인의 모습은 그런 게 아니라고 저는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우리 함민복 선생님요, 휴머니즘의 존재 가치가 어떤 그 시인의 영혼에 어떤 작용을 하는지 이런 생각을 혹시 시를 쓰면서 하셨나요?
질문이 조금 어렵고요.
네, 네, 네.
예. 사실 이쪽으로는 잘 안 들려요.
네.
예. 다시 한번 해주시면.
울려서 휴머니즘이라는 거, 그 인간의 그 존재 가치하고 시의 본질하고의 어떤 연관관계를 여쭤봤어요.
네네. 네네. 네. 네네. 참고로 저는 3년 반 전에 결혼을 했습니다.
네.
<laughs>
<laughs> 강화도, 예.
네네. 예. 근데 시의 본질하고 휴머니즘, 하고 연관성 말씀을 하시는데요. 어떤 시의 본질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clears throat> 시는 저는 시를 쓰는 저의 소속이 뭔가 이렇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근데 저의 소속은 도로공사 소속이다 뭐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laughs> 어떤 마음의 길을 내는 것이죠. 근데 길을 낸다고 처음에는 생각을 했다가 다시 생각을 해보면 이미 나 있는 길을 이렇게 찾아보는 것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미 나 있는 길을 찾는 행위다라서 시를 쓴다는 것은 이미 나 있는 길이라는 것은 이미 우리들에게 주어진 어떤 각자 개별 개체로 나눠지기 전에 어떤 우리가 공동으로 갖고 있는 우리의 본심을 찾아가는 길이라서 그것이야말로 휴머니즘하고 같은 얘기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예. 3년 반 전에 결혼하셨다고 그러셨잖아요.
네네네.
근데 지나고 보니까 한 게 낫어요? 안 한 게 나을 것 같아요. <laughs>
어떨 때는 <laughs> 결혼을 한 것이요. 그래도 새벽에 일어났을 때 사람이 착해지는 것 같습니다. 잠을 자면서 이렇게 아침에 일어나서 이렇게 옆에서 누워서 있는 몸집이 왜소한 동반자를 이렇게 쳐다볼 때는 마음이 착해져서 결혼해서 나하고 결혼해서 고생을 한다 이런 생각이 가질 때는 참 미안하기도 하고요. 그렇지만 또 이기적이기도 제가 좀 아플 때나 이럴 때 도움을 주고 그럴 때는 아, 참 결혼을 그래도 잘했고 또 우리의 어떤 육체적 끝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죽음을 어떻게 준비할 것인가 이런 생각을 할 때는 결혼을 한 것이 낫지 않은가. 그리고 네네.
여기 같이 오신 건 아니죠? <laughs>
네.
근데 대체로 결혼해서 한 3년쯤 지나면 괜히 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참 많거든요. 그래서 제가 방송할 때, 제가 몰래카메라 당했던 프로그램을 진행할 때 꼭 물어봐요. 명사들에게 다시 태어나면 지금 살고 있는 양반하고 살 거냐고. 환장해요. 다 산대요. 근데 나가다가 이렇게 진짜 살 거예요 그러면은 미쳤냐 그러거든요. <laughs> 그래서 시인의 마음이 3년 반밖에 안 됐지만 어떤가 여쭤봤는데, 왜 그걸 여쭤봤냐면 이게 결혼했을 때의 시와 결혼하기 전에 시의 작품이 어떤 변화가 생기던가요?
아무래도 조금은 그 수평적인 이런 생각들이 늘어나죠. 일단 뭐 제가 아는 사람이 결혼하는 순간에 두 배로 확 늘어나더라고요. 이렇게 불러야 할 호칭들도 늘어나고 그 작은 것들이 계기가 돼서, 그리고 방에서 혼자 생활을 하다가 이제 뭐 불어넣어서 이야기할 수 있는 상대가 생긴 것이죠. 그래서 하지 못하던 얘기들도 하고 그런 과정에서 점점 다른 얘기들 이런 영역들이 자연스럽게 늘어나서 어떤 수평적으로 이렇게 관심을 더 갖게 되는 그런 변화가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자, 선생님 오늘 이제 그 강연을 쭉 30분 동안 해주셨는데, 지금 이제 이게 서양사에서 이제 문학에 나타난 여러 가지 그 현상들 아닙니까?
예. 예, 예, 예,
그런데 중세까지만 해도 이제 일반 상식과 과학으로 설명 안 되는 분야가 많으니까 신에 대한 영역, 신의 존재 가치의 숭엄함을 받아들였는데, 현대에 와서는 이제 문학뿐만 아니고 모든 과학이나 이런 것들이 그 신의 숭엄한 가치를 떠나서 다른 가치로 지금 해가지고 이제 신본주의였다면 인본주의로 지금 접근이 되고 있거든요.
예.
그러면 신본주의와 인본주의의 문학적 접근, 사회 사상적 접근이 어떻게 변화하고 있다고 보시는지요?
글쎄, 뭐 제가 공부한 분야가 주로 서양 문학 쪽이어서요. 뭐 제가 우리나라 문학이나 이런 부분은 감히 주제넘게 얘기할 부분이 못 되는데, 지금 우리 김홍신 좌장께서 말씀하신 게 뜻이 어떤 뜻인지 모르지만 그 신본주의가 강하게 있었을 때는 대체로 작가의 주장이 결론을 맺습니다. 작품의 끝에 가서요. 결론을 맺습니다. 세상은 이런 것이다. 이렇게 살아라. 이렇게 아까 옳고 그름에 관한 말씀도 하셨지만 옳고 그름을 명확하게 해주는데 사람들이 점점 자신들의 생각을 신의 의사와 관계없이 얘기하기 시작하면서 그게 다양해지기 시작하죠. 그러면서부터는 작가들이 주제넘게 나서서 야, 이렇게 사는 게 옳다, 저렇게 살면 안 된다 하는 말을 하기가 점점 어려워지는 경향을 보이는 것 같아요. 그런 점에서 보자면 어떤 그 사회 현상과 유사한 점이 있다고도 얘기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제가 적절한 답을 드렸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예. 그 인간의 문제는 아까 스님도 말씀하셨지만 이제 옳고 그름의 문제가 아니고 나와 다른 생각을 하고 있는 걸 이제 긍정하느냐 부정하느냐 이제 이 차이라고 보는데, 그러면은요, 우리 고전에 아무래도 서양사를 하시면은 서양사만 하는 게 아니고 우리 고전과 비교론을 이야기할 때가 있지 않겠습니까?
네, 네. 예.
그러면은 이제 서양의 고전과 우리 동양이 가진 고전의 가치가 합일점이 있는 건가요?
예. 뭐 아주 그냥 전형적인 피상적인 답으로는 둘 다 똑같은 사람을, 유한한 존재인 사람을 다루고 있다는 점을 갖겠고요. 그 다음엔 어느 작품이든지 뭐 제가 말하는 이런 상상에 의한 무상 작품이라는 것은 뭐 다른 것도 그러하지만 사람 사는 이야기이고 그것은 그 당시의 상황을 충분히 그것이 반영될 수밖에 없고, 그런다면 상당히 유사한 부분도 있죠. 왜냐하면 역사가 대체로는 앞서가니 뒤서가면서 비슷하게 이 생각이, 사람의 생각이 변해오고, 동양과 서양이 또 특히 문물의 교류가 심해지면서는 더구나 그게 상당히 유사해지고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면서 보자면 크게 다 차이가 있는 것이, 차이가 있다고 얘기할 수는 없겠죠.
네.
하지만은 그런 지정학적인 역사적인 그런 조건들이 그것들이 나름대로의 약간의 그 locality를 거기에 더하고 있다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아까 혜민스님 말씀하셨을 때 참 저도 멈춰보려고 그러는데 이게 정말 안 돼서 한번 더 여쭤보겠습니다. <laughs> 제가 강연할 때 이제 농담처럼 이렇게 내가 주인이면 여기 남성들 많은데 아직 비자금을 감추시는 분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비자금 감출 때 봉투에다가 오직 당신만을 사랑하고 당신 꼭 필요할 때 써, 이렇게 감춰놨다가 들켜도 이게 해결이 되거든요.
들켜도 해결이 된다고요?
예, 해결이 되죠. 미리 써놓으면.
예.
예. <laughs> 예, 아무튼.
질문의 요지를 모르겠는데. 예.
<laughs> 그러니까 이제 이 말하자면은
결혼한
예.
내가 안 멈춰지니까 다른 방법으로 멈출 때 미리 내가 어떤 가정을 하는 게 좋은지 아니면은 그 당시에 닥쳐서 그거를 생각을 이렇게 말하자면 멈추게 하는 게 좋은지 그걸 여쭤보려고.
아, 무슨 얘기인지는 알겠는데요. 사실 제가 말한 그 멈춤은 그냥 이제 혹시 혼날까봐 이제 미리 내가 이렇게 장치를 해놓는 것이 좋은 것인가 이런 유의 멈춤을 제가 말한 것은 아니고요.
예, 예. 음, 음, 음,
사실 우리가 그 생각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많이 하고 있는데, 그 이제 부처님 가르침에 가장 우리가 인간이 고통을 받고 돼 있는 근본적인 원인이 뭐냐면, 내가 내 안에서 일어나는 생각과 나를 동일시하기 때문에 항상 큰 아픔이 있다라고 그래요.
음,
근데 생각과 나를 동일시하다 보면은 그 생각이 그 생각을 일으키는 그 바탕, 마음 바탕을 나와 동일시하는 것이 아니라 생각의 어떤 구름을 내가 이제 동일시하기 때문에 되게 힘들어한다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내 안에 있는 더 큰 그 본성을 이제 깨달을 수 있고 드러날 수 있기 위해서 항상 헐떡거리면서 무언가를 해야지만이 채워진다라고 생각하는 그러한 것이라든가, 아니면은 여러 가지 내 생각이 아니고 여러 다른 생각들의 조합들을 가지고 내 생각이라고 붙잡고 있는 거라든가, 이런 것을 잠시 멈추면 그 바탕이 되는 나의 신성한 어떤 그런 모습, 기독교적으로 말하면 침묵 속에 계신 하나님이 드러난다. 그래서 그분과 정말로 침묵의 기도를 통해서 같이 이렇게 하는 거지. 그런데요, 제가 이제 굳이 이제 실질적인 것도 사실 저도 이제 강연 중에 많이 얘기하는데요. 이제 제가 혹시 결혼하신 분들한테 항상 이렇게 한마디를 합니다. 그래서 뭐라고 그러냐면 한번 좀 따라해 보세요.
타임아웃 됐다.
하루 빨리, 하루 빨리 포기하자.
빨리 포기하자.
예, 하루빨리 포기하시라고. <laughs> 늦었어요.
음,
지금 결혼하셔가지고. 예, 종합선물 세트 다 받으셨는데 그 안에 까보니까 마음에 안 드는 그 식용유도 있고 마음에 드는 그 되게 비싼 뭐 통조림도 있고, 그래가지고 그럴 때 마음에 안 든다고 그 식용유 보고 그 통째로 그냥 버릴 수는 없잖아요.
예,
그러니까 마음에 드는 그 통조림 자꾸 쳐다보면 그게 커 보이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laughs> 예, 하루빨리 좀 포기하시고, <laughs> 예, 자꾸 남편 아내를 내 입맛에 맞게 자꾸 변신시키려고 하지 말고, 왜냐하면 내 스스로도 변신이 잘 안 되니까.
음,
그러니까 그냥 그 서로를 존중하면서 같이 이렇게 사는 것이 아마 그 인간의 삶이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예, 지금 저쪽에서 이제 그 시간이 많지 않다고 그래서 간결하게 하나씩만 여쭤보겠습니다. 스님 간단하게 대답해 주세요. 아까 보니까 여성들이 이렇게 촬영하자 사인하자 막 왔거든요. 그때 기분이 어떠셨어요?
여기? 혜민스님.
아, 저요?
예.
아, 저는 되게 감사하죠.
예.
사람들이 저를 이렇게 좋아하고 저의 말을 들으려고 하기 때문에 도대체 이게 전생에 무슨 업을 제가 졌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네, 하여간 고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문 선생님, 사실 이제 인간이 행복하고 싶어하고 다 있는데 그걸 방해하는 게 여러 가지 요인이 있지만은 이제 갈등이라고 흔히들 이야기하는데, 이 문학에서 이제 갈등 구조가 가장 중요하게 여겨지지 않습니까?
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소설은 갈등 구조를 묘사하기가 참 쉬운데 시에서는 갈등 구조를 어떻게 이렇게 쉽게 정돈하게 되나요?
갈등이야말로 시의 가장 중요한 요소이지 않나 싶어요. 되게 시중에 제가 이렇게 참지 못하고 못 읽는 시는 첫 귀절부터 김이 싹 새버리는 갈등이 없는 그런 시입니다. 어린 시절에 제가 백일장의 기수여서 한 20번 백일장 장원을 해가지고 대학도 뭐 이렇게 특기생으로 가고 그랬었는데 사람들이 그래요. 당신은 천부적인 소질을 타고난 문학적인 무슨 그런 소질이 있냐 그러는데 아니고 순발력이거든요. 근데 순발력의 첫째는 갈등을 앞에다 쏴놓으면 사람들의 시선이 모여요. 그 다음에 이제 뭐 해결을 하는 거지, 아무 바람이 분다 뭐 이래가지고는 누가 지금 이 바쁜 세상에 시에다 시선을 쏠리겠습니까? 그래서 시에서 갈등은 엄청나게 중요한데 그것이 반드시 상당히 새로운 언어로 나타나야 된다. 아까 강연 중에도 제가 상당히 못 견디는 부분이 있었어요. 그거는 너무나 상투적인, 우리 뻔히 다 아는 거를 다른 상당히 자기만 아는 것처럼 하는 구절들이 있었거든요. 그런 거는 문학에서는 정말 힘든 요소가 아닌가 그런 느낌을 가졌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함 선생님, <clears throat> 저 아직도 사모님한테 사랑한다고 얘기하세요?
사랑한다는 말은 해본 적이 없는 것 같고요. 예.
<clears throat> 그러면은 올해 4월 1일 날 아침에 눈 뜨자마자
네, 네.
4월 1일 날,
꼭 하셔야 돼요. 네.
네, 네.
4월 1일 날.
<laughs> 네, 알았습니다.
예. <laughs> 자, 농담이었고요. 그러면 이제 선생님, 지금 이제 독자들이 굉장히 궁금해하는데 많은 사람들이 심리적으로 시인이 되고 싶어 하는 것들이 있어요. 왜? 인생을 길지 않고 단 몇 마디를 가지고 응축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갖고 싶어 하거든요. 조언을 하신다면 어떤 이야기를 해주고 싶으세요?
저는 짧은 시를 많이 쓰는데요. 한 줄짜리 시를 써서 데뷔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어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떤 본 마음의 얘기를 하면 그것이 울림으로 전해질 것 같아요. 제가 한 줄짜리 시를 <laughs> 하나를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나의 폐는 허공의 열매. 이 허공에 우리들 모두의 폐가 매달려 있는 것이죠. 없는 것에 있음이 있는 것이죠. 이것처럼 우리가 가지고 있는 본마음이 무엇인가, 본마음이 정말 있는가, 이런 고민도 하지만 이 본마음을 찾아가는 마음, 우리가 누구나 가지고 있는 마음과의 어떤 소통, 이것을 향할 때 짧은 마음이, 짧은 구절들이 울림을 줄 수 있는 것 아닌가 싶습니다.
네. 이게 정확히 30분을 지켰는데 1분이 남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결론을 내겠습니다. 저도 한때 시집을 한 권 냈는데 제가 쓴 시를 마무리로 하겠습니다.
알아요.
사랑이라는 시였는데요. 제가 쓴 시 중에 외우는 거 딱 하나밖에 없어요. 사랑이라는 시인데 간결해서 외울 수가 있습니다.
앞에 상투적인 게 많아서 힘들었다는 얘기 좀 못한 거야?
사랑. 천년 동안 내린 빗방울만큼 사랑한다.
아니지. 괜찮아? 아니, 나쁘다면 지금 해명하게. 괜찮아?
바보같이. 여러분도 바보처럼 사셔야 됩니다. <laughs> 오늘 함께해 주셔서 또 이 자리를 함께해 주신 여러 선생님들, 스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